발빠른 투자 정보, 손쉬운 주식 투자, 파이브 스타 톡방은 오늘도 활짝 열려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샵 삼이삼이로 문자 보내주세요. 구월 십칠일 화요일 증시 마감 상황부터 확인해 볼까요? 먼저 사우디 사태의 충격으로 하락 출발한 코스피가 장중 상승 전환하는 등 혼조세를 나타냈는데요. 이후 보합권 내에서 등락을 거듭하다 이천육십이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하락 출발한 코스닥은 이내 상승 전환 후 오름세를 지속하다 육백사십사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계속해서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 살펴보죠. 코스피에서는 개인과 외국인은 매도를, 기관은 매수세를 보이면서 매매 공방을 펼쳤고요. 또 코스닥에서는 개인의 매수가 지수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지금부터 변동성 장세에서 수익을 안겨줄 파이브 스타의 요일별 맞춤 전략 전해드리겠습니다. 매주 화요일은 화끈한 수익률을 자랑하는 분이죠. 정확한 기업 분석으로 실패 없는 투자를 보여주는 이상원 대표와 함께 오늘장 마감 상황은 물론 또 내일장 전략까지 꼼꼼하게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상원입니다.
네, 오늘 코스피는 보합권 흐름을 그리고 코스닥은 상승 흐름 이어갔는데요. 파이브 스타 톡방 분위기 어땠나요?
예, 일단 뭐 시장은 전반적으로 단기 상승에 따른 부담이 작용되기 때문에 아, 일단 종합주가지수라든지 코스닥 시장의 단기 고점이 얼마인지를 많이 궁금해하셨고요. 하지만 역시 바이오 종목 군단들이 지난주부터 순환 상승이 나타났기 때문에 아, 공개 톡방에서도 전일이었습니다. 올릭스, 즉 낙폭 과대했던 종목을 아, 여러분께 추천드렸는데 아, 금일 장중 사만 원 돌파하면서 팔 퍼센트 이상 급등세를 보였기 때문에 아, 단기 수익은 충분히 내드렸다. 아, 결과적으로 일단 뭐 지수의 움직임도 궁금해하셨지만 역시 종목들 쪽으로 수익을 내드려서 분위기가 좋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또 어떤 종목들이 강세를 기록했을까요? 시장의 주목을 받은 특징 업종 전해주시죠.
네, 일단 좀 아쉬운 일이죠. 어, 드디어 우리나라에서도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파주에서 확진이 됐습니다. 국내에서 첫 사례가 나타났는데 뭐 이러한 소식이 장 전부터 어, 뉴스로 나오면서 어, 이와 관련된 어, 관련주들 있죠. 동물 백신 관련주라든지 닭고기 유통업체, 돈육, 그다음에 뭐 수산 관련주들도 뭐 상대적으로, 어, 이 상대적으로 수혜를 볼 것이라는 그런 소식이 나오면서 아, 이러한 종목 군단들이 고르게 강세를 보였습니다. 아, 종목별로 본다면은 역시 오늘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이 눈에 많이 띄는데요. 아, 대부분 앞에 설명드렸던 종목들이었습니다. 뭐 이글벳을 비롯해서 진바이오텍, 그다음에 하림, 그리고 신라 에스지, 대성 미생물, 정다운, 뭐 이러한 종목들의 강세가 두드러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아, 중요한 것은 이제 내일이 중요합니다. 만약 내일 상한가에서 이런 종목들이 어, 못 들어가고 물량이 터져버리면 단기적인 고점을 형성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보유하신 분들은 내일 최소한 절반이라도 동시가 중심에서 수익을 확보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추격 매수는 일단 금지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내일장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선 어떤 대응책을 세워나가야 될까요? 증시 체크포인트와 전략 전해주시죠.
네, 오늘 역시 거래소 시장과 코스닥 시장은 모두 다 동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역시 중요한 것은 이제 톡방 분위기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단기적으로 종합주가지수나 코스닥 시장의 이격, 다시 말해서 고점이 어느 정도 될 것인가 제일 중요합니다. 특히 외부적으로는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두고 있기, 앞두고 있는데 이번에 금리 정책이 과연 인하할 것인가 동결할 것인가 조금 불확실성이 다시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외부적인 불확실성이 여전히 두고 있기 때문에 에프오엠씨 회의를 좀 더 지켜봐야 할 것이, 지켜봐야 할 것이고요. 그리고 앞에 설명드렸던 대로 일단 기술적으로 접근을 한다면은 거래소 시장과 코스닥 시장 모두 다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 다시 말해서 단기 과열권이 백오부터인데 아, 양시장 모두 다 금일이죠. 백사를 뛰어넘고 코스닥 시장은 장중 백사 점 팔공을 기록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조금 조정을 염두에 둔 전략이 아, 내일부터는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결과적으로 일단 내일 만약에 추가적인 상승세를 보인다 하더라도 아, 탄력은 둔화될 것이고 상승폭은 제한, 결국, 저, 결국 아, 탄력이 떨어지면서 음선 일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 최소한 현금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는 보유하고 또 일부 바이오 종목들도 아, 금일까지 강세림이 나타났지만 아, 일단 추격 매수보다는 아, 오른 만큼 일부 수익을 챙기는 쪽으로 전략을 세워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화 연결 감사합니다. 이상훈 대표의 자세한 투자 전략 및 핵심 종목은 파이브 스타 톡방을 통해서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샵 삼이삼이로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 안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유튜브 채널과 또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통해서도 파이브 스타의 투자 전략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SBSCNBC 파이브스타를 검색하시고 다양한 주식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든든한 주식 파트너 파이브스타와 함께 언제나 성공 투자하세요.